제오 화 에제르 크네그도. 한참을 서로 끌어안고 울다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된 레이니는 에르아나의 품에서 빠져나왔다. 에르아나는 레이니가 자신의 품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느껴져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다. 레이니는 결연한 모습으로 에르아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바닥에 고개를 숙였다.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되었다 하나 저는 하나님과 당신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당신의 신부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앞으로는 왕의 노예나 신하로서 취급해 주십시오. 레이니. 마차 쪽에 있는 사람들은 묵묵히 그녀의 결단을 지켜보기로 하였다. 그녀의 인생에 함부로 끼어들 수는 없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프더라도 레이니의 선택을 지켜보기로 하였다. 반면에 에르아나는 물끄러미 레이니를 내려보다가 의외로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다. 오늘부터 레이니 에클레시아를 나의 노예로 삼겠다. 레이니는 아무 말 없이 그 상태 그대로 에르아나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에르아나는 옆에 서 있던 엘피스에게 손을 내밀어 무언가를 건네받았다. 그리고는 천천히 바닥에 두 무릎을 꿇고 레이니와 눈높이를 맞추었다. 고개를 들어라. 에르아나의 명령에 레이니는 고개를 들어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은 레이니와 코가 닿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었다. 에르아나는 손에 들고 있던 무언가를 레이니에게 내밀며 빙긋 웃어 보였다. 오늘부터 그대는 나의 평생의 사랑의 노예이다. 허니 다시 나의 신부가 되어 나와 결혼해 주겠느냐? 에르아나가 내민 무언가는 꽃다발이었다. 붉은색의 장미꽃들과 하얀색의 안개꽃들이 섞여있는 아름답고도 풍성한 꽃다발이었는데 그 꽃들은 샤르비트 왕들이 약혼을 하거나 결혼식을 할 때 사용하는 꽃들이었다. 그 꽃다발의 의미는 이러하였다. 당신에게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에밀리아 아주머니가 그러더구나. 여자들에게 청혼은 일생의 가장 큰 기억이라고. 잘 생각해보니 내가 아직 너에게 청혼을 하지 않았더구나. 그래서 늦게나마 이렇게 준비해 보았단다. 진즉에 했어야 하는 건데 이제야 하게 되다니 정말 미안하다. 이런 날 용서해 주겠느냐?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다. 약혼식이나 결혼식에서 사용되는 꽃들인데 개인적인 청혼에 쓰시다니 왕께서 단단히 마음먹고 나오셨나 보네. 레이니와 에르아나를 지켜보고 있던 엘피스는 그리 생각하며 흘끔 레이니를 쳐다보았다. 과연 그녀가 어떤 대답을 할지 궁금해진 것이었다. 헌데 어째서인지 레이니는 시간이 지나도 입을 열지 않았다. 초조해진 에르아나는 조심스레 그녀의 이름을 불러보았다. 저 레이니? 대답이 들려올 법도 하건만 여전히 굳게 입을 다문 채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는 레이니. 오죽하면 에르아나가 불안해하는 기색으로 레이니의 상태를 살필 정도였겠는가. 에르아나는 안 되겠다 싶어 최후에 쓰기로 한 방법을 꺼내들었다. 이 방법은 정말 최후에 쓰기로 한 것이었다. 그거 아느냐? 내가 이 청혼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난 평생 노예로 살아갈 것이다. 발목에 채워진 족쇄 또한 절대 풀지 않을 거고 말이다. 절대 왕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란 얘기다. 누가 보기에도 협박, 아니 떼를 쓰는 듯한 말투였다. 그만큼 에르아나는 시간이 흐를수록 초조해져 가고 있었다. 저야말로. 드디어 레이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녀는 힘겹게 말을 꺼내며 에르아나가 내민 꽃다발을 받아 품에 안아들었다. 그런 다음 받은 꽃다발을 에르아나에게 내밀며 얼굴을 붉게 물들였다. 이런 못난 여자지만 평생 행복하게 해드릴 테니 저와 결혼해주세요. 전혀 예상치 못했던 레이니의 청혼에 에르아나는 할 말을 잃어버리고 멍하니 내밀어진 꽃다발을 쳐다보았다. 꽃다발은 심하게 요동치고 있는 레이니의 마음만큼이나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풋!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모습에 귀엽다는 생각이 들어 에르아나는 웃음이 흘러나왔다. 아, 이게 아니지. 에르아나는 웃다가 제정신이 들어 재빨리 레이니가 내민 꽃다발을 받아들었다. 혹여나 레이니가 청혼을 철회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후다닥 움직인 것이었다. 에르아나는 흐트러진 모습을 재정비하기 위해 헛기침을 한 뒤 예의 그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레이니의 청혼에 대한 답을 들려주었다. 예슈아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서로 사랑의 노예가 되어 살자꾸나. 네. 청혼이 끝나고 모든 것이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
에르하나는 꽃다발을 다시 레이니에게 건네주고 그녀의 입술에 입을 맞추었다. 갑작스러운 입맞춤이었지만 레이니는 그 입맞춤을 기쁘게 받아들였다. 오랜 노예 생활에 서로의 입술은 부드럽지 못했으나 입술에서 느껴지는 체온은 둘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다. 그 따뜻함이 행복함으로 바뀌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사랑한다, 레이니. 아쉬움을 남긴 채 둘은 서로에게서 천천히 떨어졌다. 에르하나는 여전히 붉게 물든 레이니의 뺨을 양손으로 어루만지며 사랑스럽다는 듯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저도 사랑해요. 레이니는 에르하나에게 받은 모든 은혜와 사랑을 그의 신부가 되어 평생 갚아 나가자고 결심하였다. 그녀가 그 결심을 하게 된 것은 노예 모습으로 달려오던 에르하나 때문이었다. 그가 그런 모습으로 달려오고 있는 걸 봤을 때, 아니, 자신을 위해 노예가 되어 칠 년 동안 대신 죄를 져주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가슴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다. 아까 전에 바닥에 엎드렸을 때 본 에르하나의 발은 자신의 발과 다를 게 없었다. 맘 같아선 당장이라도 그의 발을 어루만지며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으나 그걸로는 마음속의 죄책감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래서 평생에 걸쳐 그만 섬기며 그만 사랑하며 그만 바라보기로 하였다. 무엇보다 에르하나 그는 레이니에게 있어 너무나도 소중한 첫사랑이었다. 그 외에 다른 남자는 절대로 생각할 수가 없을 정도로 소중한 그녀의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이었다. 리오. 네. 에르하나는 리오의 이름을 불렀다. 자세한 내용을 명하지 않아도 리오는 에르하나의 말을 알아듣고 열쇠를 레이니에게 건네주었다. 열쇠는 레이니의 발목에 채워져 있던 족쇄를 열어주었던 바로 그 열쇠였다. 풀어드리렴. 네, 작은 아버지. 레이니는 리오에게서 건네받은 열쇠로 에르하나의 발목에 채워져 있던 족쇄를 차례대로 풀어주었다. 그럼 옷부터 갈아입자꾸나. 두 사람은 근처에 빌려두었던 건물 안으로 들어가 몸을 씻고 원래 신분에 맞는 옷들로 갈아입고 나왔다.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서로의 모습을 보며 기쁜 미소를 지어 보였다. 나의 에제르는 여전히 아름답구나. 레이니의 신분이 다시 왕의 신부로 회복되자 에르하나는 그녀를 다시 에제르라는 별칭으로 부르기 시작하였다. 에제르란 성경에서 나온 마주하여 도울 자, 에제르 크네그도에서 가져온 것이었다. 에제르는 구원자, 돕는 자를 뜻하고 크네그도는 그 사람과 동등한 또는 그에게 적절한, 그와 맞서 있는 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
즉 마주하여 도울 자라는 것은 그 사람과 동등한 또는 그에게 적절한 구원자라는 뜻이었다. 한마디로 말해 여자는 남자에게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구원자, 돕는 자라는 것이었다. 그런 의미에서 에르하나는 레이니를 에제르라고 불렀다. 에제르 크네그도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길어 간단히 에제르로 함축한 것이었다. 레이니도 예배를 주관하는 에클레시아가의 영애이기에 에제르의 뜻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에르하나가 에제르라고 불러줄 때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자신이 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아주 대단한 존재라는 뜻이었으니 말이다. 예전이랑 별다를 바 없는걸요. 펄럭. 칭찬에 부끄러워 몸서리치고 있는데 자색의 겉옷이 자신의 양 어깨에 걸쳐져 레이니는 깜짝 놀랐다. 알고 보니 에르하나가 그녀의 어깨에 자신의 겉옷을 걸쳐준 것이었다. 입고 있으려무나. 봄이지만 아직 춥구나. 괜찮아요. 다른 겉옷도 있어요. 이건 에르하나 옷이니까 에르하나가 입어요. 왕의 겉옷은 화려하고 아름다워 누구나 바라보는 빛나는 옷이었다. 왕만이 입을 수 있는 옷이었던지라 레이니는 극구 사양하며 겉옷을 다시 에르하나에게 돌려주려고 하였다. 하지만 에르하나의 반응이 더 빨랐다. 그는 레이니가 거절하지 못하도록 성경 구절을 인용해 레이니가 완전히 자신의 겉옷을 입도록 만들어버렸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윽, 이상하게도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 묘하게 거부할 수가 없어진다. 말씀의 힘인 것인지 아니면 그 말씀의 힘에 에르하나의 마음까지 합쳐져서 그런 건지 절대 거절을 할 수가 없었다. 결국 레이니는 손으로 에르하나의 겉옷을 조물거리며 고개를 푹 숙여버렸다. 고마워요. 잘 입을게요. 그래. 에르하나의 겉옷에선 그가 예전부터 쓰던 향수 냄새가 났다. 그 냄새가 배어버린 탓에 에르하나의 겉옷을 입고 있던 레이니는 계속해서 그의 향수 냄새가 나 절로 미소가 지어졌다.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에르하나는 레이니를 꽉 끌어안고 싶은 충동을 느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저 모습, 저 표정은 반칙이야. 하루 종일 끌어안고 있고 싶어진다고. 그런 생각을 하며 에르하나는 얼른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스스로를 재촉하였다. 앞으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도 얼른 둘만의 시간을 갖고 싶었다. 넉넉하게 시간을 잡아 그간 밀린 이야기를 나누며 레이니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러려면 어서 이 장대한 청혼을 마무리 지어야 한다. 에제르, 왼손을 내밀어 보겠느냐? 그 말에 레이니는 황급히 왼손을 내밀었다. 이윽고 에르하나는 고이 간직하고 있던 반지를 꺼내어 레이니의 약지에 껴주었다. 예전에 약혼식을 위해 미리 준비해뒀던 반지다. 매일 끼고 있도록 하거라. 오늘은 우리의 기념비적인 약혼식 날이니. 반지는 티 하나 없이 맑은 금으로 만들어져 있었다. 링 안쪽에는 레이니와 에르하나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고 반지 중앙에는 최상급의 에메랄드가 화려한 세공을 뽐내며 달려 있었다. 반지는 신부를 향한 신랑의 사랑이며 약속이라고 했어. 레이니는 기쁜 마음으로 그의 선물을 받아들였다. 소중히 간직할게요. 나도 소중히 간직하마. 그리고 여기 잠깐 앉아보겠느냐? 레이니는 에르하나의 말에 따라 의자 위에 앉았다. 뒤이어 시녀들이 물이 담긴 대야를 가지고 나타났다. 레이니는 무슨 일인가 하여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때 에르하나가 돌연 제자리에 한쪽 무릎을 꿇고 앉았다. 레이니는 놀랐고 에르하나는 그녀의 발을 잡아 따뜻한 물에 담갔다. 그제야 레이니는 에르하나가 자신의 발을 씻기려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에르하나, 뭐 하는 거예요? 레이니는 발을 빼내려고 몸을 들썩였다. 에르하나는 웃으며 레이니가 발을 빼내지 못하도록 손에 힘을 꽉 주었다. 나를 만나러 오기까지 험한 여정을 거쳤을 내 신부의 발을 씻겨주고 싶구나. 그러니 가만히 있거라. 그리 말하며 에르하나는 오랜 노예 생활로 인해 흉터투성이가 돼버린 레이니의 발을 씻겨주었다. 이에 레이니는 어색하게 자신의 발을 에르하나의 손에 맡겼다. 어쩐지 시녀들이 신발을 안 주더라니. 이러려고 그런 거였구나. 끝나고 나면 나도 에르하나의 발을 씻겨줘야겠어. 그런 기특한 생각을 하며 레이니는 어서 에르하나의 손이 멈추기를 기다렸다. 그러던 중 에르하나가 문득 고개를 들더니 레이니를 보며 씩 웃기 시작하였다. 어딘지 모르게 장난스러워 보이는 눈빛이어서 레이니는 뭐지? 하였다.
자고로 난 이미 신을 신었다. 레이니는 깜짝 놀랐다. 에르하나가 독심술을 사- 이용하여 자신의 생각을 들여다본 것 같았기 때문이다. 독심술을 한 거냐라는 얼굴이구나. 애석하게도 난 그런 능력은 가지고 있지 않단다. 에제르 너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추리를 해본 것뿐이다. 에제르는 웬만한 감정이 얼굴에 다 드러나니까 말이다. 에르하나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다. 반면에 진짜 중요한 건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다. 대체 자신에 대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건지. 레이니는 자신을 정확히 꿰뚫어보고 있는 에르하나가 너무나도 좋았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상태를 먼저 알아주니 좋아. 그만큼 나한테 관심 있다는 증거니까 말이야. 말하지 않아도 먼저 눈치채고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 가족들도 귀 기울여 주지 않은 자신의 이야기를 정성스레 들어주는 사람. 사랑할 만한 조건이 없는데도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 추하고 약한 면을 보여도 넌 그러면 안 된다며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자신을 나쁘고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지 않는 사람. 함께 아파하고 이해해주는 사람. 그리고 위로할 줄 알고 격려해줄 줄 아는 사람. 지금까지 레이니가 봐온 에르하나는 그런 사람이었다. 가족보다도 더 자신을 잘 알아주는 사람이었기에 함께 있으면 든든하고 편안하였다. 마지막으로 응석을 부리게 하려면 지금처럼 강제적으로 해야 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다. 에르하나는 보드라운 천으로 레이니의 발에 묻어있는 물을 닦아주었다. 앞으로 네가 흘릴 눈물은 행복과 기쁨의 눈물이었으면 좋겠구나. 그렇게 되기 위해 나 또한 모든 것을 다 바칠 것이다. 온갖 보석들로 장식되어진 신을 레이니의 양발에 신겨주며 에르하나는 자신과 그녀의 평안을 하나님께 기도드렸다. 신이 무척 편안하네요. 제 발에 꼭 맞아요. 레이니는 발 크기, 레이니의 발 크기를 알고 미리 준비해 놓은 듯 신은 편안하다 못해 포근하기까지 하였다. 발에 와 닿는 감촉부터 남달랐다. 먼 길을 가더라도 발을 괴롭히거나 아프게 하지 않을 신이었고 말이다. 이 신을 에르하나를 통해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께 레이니는 감사를 올려드렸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평안의 신을 신고 그녀는 달려갈 것이다. 그곳이 산이든 바다든 세상 저 끝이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를 외치며 평안과 승리의 삶을 살아갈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는 가장 귀한 방법이며 하나님께서 가장 받기 원하시는 예배이다. 가자, 에제르. 네. 내밀어진 에르하나의 손을 꼭 붙잡고 레이니는 그와 함께 건물에서 나왔다.